예, 철수 누나입니다.
예하 라라 아빠. 아, 어제 그 제 수술방 서랍에 막 그런 게 있거든요. 수술하고 나서 뭐 이런 작은 카드.
아, 쪽지 이런 거.
어, 아 진짜 요즘에 어, 남성 호르몬이 좀 부족한가 봐. 어, 그거 보고 막 눈물이 찡한 거예요.
아, 진짜요? 어, 웬일이야.
예, 어, 너무 너무 그래서 와, 막 육 년째 짜장이 잘 보살펴 주셔서 감사해요. 막 그 피디, 피디에이 수술하고 심장 수술하고 갑자기 그 카드가 받은 지 되게 오래됐는데 우연히 서랍을 정리하다가 어제 그걸 봤거든요.
어, 짜장이 보자 너무 좋지. 맞아요. 예. 응. 아, 있었어요?
와, 그
짜장이 보호자는 진짜 마음이 엄청 따뜻한 분이신 게 제가 이름이 영희인 걸 아셔서 어디 뭐 사러 갔는데 영희 요거트 뭐 오트밀이 있었던 거예요. 근데 그걸 저를 선물해 주신 거예요.
아이고.
내 생각이 났대. 그래서 너무 감동받았었어요, 그때. 너무 착하신 보호자님들.
그쵸.
예.
아, 뭐 그런 거랑 뭐 여러 가지 막 이런 작은 작은 뭐 이런 거를 보고, 아, 한 분은 되게 상남자, 상남자 되게 진짜 상남자, 그냥 딱 보면 상남자.
어, 상남자?
와, 되게 말을 못 걸 것 같은, 길거리에서 만나면 이걸 빨리 이걸 빨리 지나가야 될 것 같은 그런 상남자 분 아이가 유월이, 유월이.
아, 유월이?
예, 오셔서 앞다리 골절 되게 되게 큰 수술이에요.
예, 예. 맞아요, 맞아요. 예, 예. 기억나요. 예, 맞아요.
그냥 사실은 어, 그분이 병원을 한 네다섯 군데 갔는데 앞다리는 수술하라고 하는 병원이 거의 없었거든요. 왜 그러냐면 너무 어려워서.
어, 음,
괜히 실패하면 아예 절단할 정도로 막 뼈 녹아 들어가고 안 좋을 수 있으니까.
음,
근데 제가 용기를 내서 하자 그랬거든요.
음.
그분은 얼굴을 안 봐서 <laughs> 저, 저, 저런 얼굴 봤을 때, 어, 이거 진짜 잘못되면 죽을 수도 있다.
어, 약간 생명의 위협을.
<laughs> 정말. 아, 제가 아직까지 멱살을 잡힌 적이 단 한 번도 없거든요.
예, 네.
그거 진료하면서 뭐 그리고 병원에서 보호자님을 고소하거나 고발하거나 고발을 당한 적 고소하거나 법정 이것도 없고, 여기에 대해 되게 자부심을 갖고 있어요.
예, 예. 음.
왜냐하면 이게 고인물들은 그런 추억이 하나씩 있거든요.
어, 네.
막 누가 나한테 물어본다? 멱살 잡힌 적 있냐고.
아, 네네네.
근데 진짜 없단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했는데 다행히 다행히 수술도 잘 돼가지고 그, 그분, 그분 지금 군대 가 계시거든요.
음. 아, 맞아.
근데 예, 근데 그분이 편지를 또 쓰신 거예요.
아드님 군대 가셨다 그랬어. 맞아. 어머, 진짜요?
공기고원 수미나님 막 이렇게 <laughs> 그 상남자
그 상남자분이? 어, 그니까.
어, 되게 반전 매력이시다. 멋있다.
어, 요리 뭐 잘해주셔서 감사해요.
어,
어, 진짜 그것도 어제 생각, 그러니까 어제 아무튼 서랍 정리하다가 이거 티엠아이긴 한데 아무튼 그런 모습을 보고 눈물이 너무 찡해서 아, 이거 진짜 빨리 내가 당장 내려가서 우리 유튜브 촬영해야겠다.
어. 어.
유튜브 촬영하면서
근데 원장님 되게 그런 거 막 관심 없으실 것 같은데 서랍에 다 보관하고 계세요. <laughs> 보호자님들이 써주신 거 다 보관하고 계시더라고요.
아, 음. 그 외과 선생님들의 숙명이 뭐냐면 up down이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뭐냐면 항상 그러니까 사 번 타자가 삼진을 당할까요, 안 당할까요?
음.
엄청 당해.
당, 당하죠.
그러니까 근데 다만 확률이 높은 거야.
음.
호나우두, 메시, 걔는 헛발질 안 할까요? 이상한 짓 하지, 사람인데.
하죠.
근데 확률이 높은 거야, 확률이.
음.
그러니까 외과가 마찬가지 기술자인데 똑같아요. 그럼 뭐 외과는 백 명 다 성공할까요? 못해. 그럼 항상 up down이 있고, 특히 저는 약간 자책하는 스타일.
음.
수술이 실패하면 아이씨 내가 잘못했어. <laughs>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좀 심해요, 이게 up down이.
음.
그러다 보니까 좀 어, 되게 되게 막 이렇게 마음이 좀 막 힘들어요. 그래서 저는 항상 명상하고 <laughs> 진짜 명상하고 기도하고 네, 그런 게 없으면 정말 살기 힘들어요.
음. 음.
그래서 그래서 가끔씩 아무튼 어, 어제는 우연히 본 건데 그냥 그 카드에 되게 감사함을 느끼고 있어요. 그러니까 뭐 돈이나 뭐 이런 거는 저한테 아무렇지도 않고 그런 거보다 그 마음이잖아요, 마음.
음. 음.
그 아까 그 상남자가 어김없는 수의사님 <laughs> 뭐 이러면서 <laughs> 뭐 그런 감사합니다.
그쵸. <laughs> 감사합니다. 막 이러면서.
뭐 말투도 그냥 상남자의 뭐, 뭐 당연히 이모티콘 같은 건 없고 <laughs> 그냥 글씨도 그냥 막 이렇게 하는데 투박한 그런 글씨여서
어. 근데 이러고 얘기하다 유월이 보자 이거 보시면 어떡해요.
유월이가 또 많으니까.
아, 어, 아.
유월이 많죠.
아니야, 여기 수술하는 하나밖에 없는데. 나 하나밖에 모르는데.
<laughs> 유월이 많아.
네, 그치, 그치.
오월이 유월이 뭐 다 있어요.
뭐, 어, 뭐, 그럴 수 있죠.
병원이 많아요, 많아요.
네.